자, 그러면은 위에서 한번 보여주시면은 요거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정리를 해야 되는구나.
네. 정리해 보시면 요거 이제 얘네들은 이렇게 5칸짜리 조그만 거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요거는 또 뚜껑이 분리가 돼서 뚜껑 분리해서 쓰다가, 예, 요렇게 필요하면은 딱 해갖고 요런 이제 자주 쓰는 애들 여기다가 넣어놨고요.
음. 아, 오, 그럼 편하다. 음, 네. 음,
자, 그리고 카드들은, 예, 그 같은 애들끼리 이제 모아서, 자, 여기에는 이제 손에 드는 거, 아머, 아이템, 피해랑 공포까지.
네. 네. 아, 음.
기본 내부 종이 트레이는 버렸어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광기도 버렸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 굳이 있을 필요가 없죠.
네. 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도,
반신반의. 짠. 예, 여기.
네, 여기 원래 종류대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음,
기본 1, 2, 3, 4, 5, 그 자기 캐릭터 거랑 직업 거랑.
네.
슬리브 씌우면 안 들어가고 빠듯할 것 같긴 하다.
안 들어가지 않을까? 네. 이거 살짝 그 구부러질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아, 나 이거 정리가 제일 힘들 것 같은데?
그건 이제 순서대로만 하면 돼요.
200, 1.
자, 요거 봐보시면은, 네, 요렇게 얘네 큰 애들을 여기다 놓고, 얘가 좀 불쌍하죠.
음,
걔한테 뜯기는 그런 느낌인데. <laughs> 요런 얘네들도 같은 애들끼리, 여기 얘는 6개 있더라고요. 6개, 6개, 3개, 3개, 3개 있고, 얘는 이제 같은 유닛들 표시하는 거, 요거 이제 영웅들, 네, 뭐 그런 것들, 요렇게 넣어놨습니다.
음. 오, 피규어. 오케이, 오케이.
이 상자는 어디서 살 수 있냐? 다이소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
음,
또는 온라인 인터넷 다이소 몰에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제가 정보를 상세에다가 넣어 놓을게요. 자, 요렇게 얘네들을 했고요.
음,
자, 요거 같은 경우는 100일, 100, 100대는 다 이렇게 작아요. 100, 101이랑 요런 애, 이렇게 생긴 애.
음, 음.
역시 16분할은 유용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같은 거에다가 넣어놓고, 자, 그 다음에 200대 순서대로 200부터 시작해서 209까지 순서대로 놓으면은 찾기가 되게 편하죠.
이렇게. 음, 네. 음, 음.
그리고 300대 순서대로, 그리고 400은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따로 넣어놨고요.
오.
요 정도까지 했으면 더 이상 뭐 할 것이 없어요.
네. 음, 음,
넣으면 끝입니다. 아, 그리고 얘네는 따로 요렇게 그 캐릭터 시트는 요렇게 이렇게 했어요.
음. 여기에 전투맵 붙어놨나요?
전투맵부터 넣으면 빼기가 좀 힘들어서, 네, 요런 큰 애, 요런 애들부터 좀 넣을게요.
아, 아,
자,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오,
뭐, 이렇게, 이렇게 넣고, 요렇게 넣고, 그리고 이제 얘네들도 넣어주고,
음, 네.
자, 넣어주고, 이것도 넣어주고, 뭐, 끝이죠.
이거?
네, 전투맵 넣고, 왜 이제 문서들 넣고 다시 나가겠습니다.
어허라.
끝났어요. 네, 나가실 필요 없습니다.
끝났는데요? 네.
자, 넣는 거 정리.
넣는 거, 정리하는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싹 해서 아주 깔끔하게.
네, 반지의 제왕이 들어갔네요.
이야! 반지의 제왕이 짠! 정리가 됐습니다.
오, 재밌었어요.
네.